카탈루냐지방에 작은 해안 마을 람보야에 왔습니다. 람보야. 네, 카탈루냐 그 지방에 람보야라는 작은 해안 마을이고요. 어, Catalina, Catalina, c a 보트 l i n a c 하 t a l i 다 a c 다 동네도 되게 아기자기한 게 예뻐요. 확실히 지금 9월 중순이다 보니까 지금 관광객도 많이 없고 조금 마을이 조용해요. 조용해. 원래 이제 막 7, 8월이면 이제 관광객도 많고 했었을 텐데 조금 지금은 조용합니다. 어, 루시야, 손. 음. 아, 드디어 이제 사라구타에서 어제 여기 람포야에 다시 또 이동했습니다. 마지막 이사. 피노 패밀리의 마지막 정착지 아, 어제 저녁에 도착해가지고, 아직 짐도 아직 다못안 풀었어요. 저녁 한 10시에 도착했나? 아, 이제 어제 자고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동네. 뭐 여기는 스페인 그런 유럽 느낌이 나는 카페가 아니라 좀 그래도 약간 약간 현대적인 모던 카페인데요 여기? 스페인에서 모던 카페와는 다르게 음, 우리 테레사 30일에서 3 30에, 0회한 달. 한달 차. 오늘 한달차 생일 파티. 아. 탄생 파티. 아침 파티 해야겠다. 아침. 테레사 5만. This is not party. We should celebrate well. 이 We <laughs> 스페인쉬서스페셔스드이라니다 아침이 나왔습니다. 커피 한 잔과 에다 하고 하몽. 토스트. 까 스페인 사람들은 라떼를 먹을 때 항상 설탕을 넣어 먹어요. 라스 무조건 설탕 넣어. 지제 방금 물어보니까. 아. <laughs> 에서 10% 정도만 설탕 안 뿌려 먹는데요. 한국에서는 라떼 설탕 뿌려 먹는 사람 많이 없잖아요. 약간 어르신들 말고는. 잉크레아 <놀람> 더아 아, 감사합니다. 올드 피플 데이푸드. 카인더 마이마. 마이 파더. 데이푸드. 설탕 추가 뭐 추가 싫어? n o r m a l l y n o r m a l l y o l d p e o p l e y o u n g p e o r p l o i n e d e r e m e e r h e n h e r d o t h e y g e o m s e r e o t h e s t e r e s t h o w d o t h e y g e t u s e d t o t a y e n d s t e 어가 o w p a n y p e r out the r i n i o t i c e d n h e r e I see, v e seen w c o e l i k e c off, e e y o u n e v e r t h e Wow. I've never seen in in 스페인에서 아메리카노 먹사한 명도 못 봤대요. 제가 27년간 스페인에 살면서 한 명도 못 봤대요. 대박. 근데 스타벅스에서는 아메리카노 해주지? 아보기 아메리카노 있는 브랜드라서 그냥 해준대요. 아니면 뭐 개인 그냥 네. 카페들도 요구하면 해주긴 해줍니다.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아무튼 한, 한 명도 못 봤대요. 그때까지 2 7년간 스페인에 살면서. 그렇답니다. 그여운귀시아 네. 여운토마토미여미 귀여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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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여운 귀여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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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We are very busy right now. 손톱 손톱 No, mi amor, espera. No, 화장실, no, Show me it when it's organized. they're cleaning earth, right? do, do you? I'm to use it in... 입니다경균 여기 따로 있고 비데닉또 따로 있어요. 내디컬 포터블, 어? 메디컬 포터블, 어? 그인 코리아는 여기에다가 데이 런치 이거를 튀겨 줘. 그래서 비비 아, 어? 버스피는 여기서 하고 모브트 힐 클리닝 힐. for we together. Really yes. Only old people know. 어르신들만 생활하잖가 굉장히 그래서 불편해. 이게 자리가 항공가 또 차지하잖아요, 이게. 그래서 이렇게. 그렇습니다. 여기 장모님, 친구네 집인데. 부자친구래요, 부자친구. 리치 프렌. 응? 리치 프렌. 네. 여기, 현관. 안방. 작은 방아 지금 어제 저희 저녁에 와가지고 지금 하나도 불고 이제 오늘 다프라이 되지 이 작은 방입니다 루시아 어제 여기서 잤어요 저도 여기서 잤어요 여기서 자다가 너무 좁아가지고 일로 왔어요 방금 장보고 와가지고 장보고 할까 막 정리했어요 여기 주방 하이라이트 이 집의 하이라이트를 보시죠. 까탈루냐에 여기 무슨 콘도 같아요? 콘도 해변가에 근처에 있는 콘도 같아요. 저희 보시면 항구가 보이고요. 작은 아까 오전에 갔다 왔던 작은 항구가 저기 있고. 그 뒤로 펼쳐진... 바다 이야... 여태서어디 가는데요? 야, 오션뷰입니다, 오션뷰 여기서, 저는 한 3주간 있다가 이제 한국으로 넘어갑니다, 저는 저 먼저 밑에는 또 저기 수영장이 있습니다. 미니 놀이터, 진짜 미니 놀이터인데요와 수영하러 오시죠. 와 하늘 보시하는 완전 멋있는데요. 오늘 뭐 축제나 하 봐요, 그래서 마라톤 축제 같은 거. 또라톤마라톤마 뭐 막... 결승 마바지마막 그런 것도 있고 갑자기 마라톤 하는 사람이 많... 많아요 톤 마라톤 마라톤 루시톤 마라톤 마라 내일은 루시아랑 여기 앞에 해변 좀 와야 놀러와야 될것 같아요 루시아 오랜만에 루시아의 자유시간 걸음보를이 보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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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횡단보도 걷고 있는데요 횡단보도 걷는 거위 들 와이 갑작스러운 마라톤 경주가 시작 되는데요. 아, 3, 400명 대보인데요. 3, 400명 와우. 대박! Pero el que ya sabe el que nos tres, ahora que nos das cuenta los corredores.